매일 달리기. 정말 내 몸과 마음, 그리고 인생까지 바꿔줄 수 있을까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달리기를 실천하며 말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3가지 변화는 매일 달리기를 실천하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진짜 효과들입니다. 저처럼 초보 러너이신 분들뿐만 아니라 러닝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 모두가 직접 체감한 이야기들이죠. 혹시 지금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결심에 불을 붙이는 계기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입증된 매일 달리기의 놀라운 효과 3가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신체 건강 회복. 달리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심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며 지방을 태워서 내장 지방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대사증후군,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당, 복부 비만을 가진 중장년층에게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30분, 주 3회 달리기만으로도 당화 혈색소가 0.5% 이상 감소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둘째, 정신건강 회복. 우울감, 분노, 불안을 다스리는 뇌의 재부팅. 달리기를 하면 뇌에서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BDNF 같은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뇌의 신경 연결성을 강화시키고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편도체의 활동을 안정화시킵니다. 실제로 꾸준한 달리기는 우울증 치료에 있어 항우울제만큼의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BDNF는 신경 재생을 돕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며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 러닝이 내 안에 심어준 믿음. 운동을 통해 반복적으로 작은 목표를 달성하면 뇌에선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이 분비돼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이 강해집니다. 이는 자존감을 높이고 무력감에서 벗어나 삶 전체의 태도까지 바꾸게 되죠. 저도 체중이 많이 증가해 다이어트 목적으로 달리기를 하기로 결심했는데요. 그냥 뛰었다면 아마 일주일도 유지하지 못하고 그만뒀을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 강압적인 장치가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주일 동안 매일 5km를 뛰기로 설정하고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기로 했어요. 덕분에 일주일간 매일 뛸 수 있었습니다. 달리기 첫날에는 오래 달릴 수가 없었어요. 처음 달리는 거다 보니 신체적인 능력이 받쳐주지 않았거든요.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뛰는 날이 거듭될수록 몸에 알이 배기고 피로도는 쌓여서 달릴 때 더 힘이 들었어요. 그래도 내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생각 때문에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게 달리고 일주일째가 되니 정말 신기하게도 몸의 변화가 있더라고요. 1km조차 한 번에 달리지 못했었는데 일주일째가 되니 숨이 차지 않고 거뜬하게 뛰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뛰는 내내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고 스트레스, 잡생각들도 모두 날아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엔 살 빼야지 라는 외적인 목표로 시작했지만 달리기를 하며 바뀐 건 몸보다도 마음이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는 생각에서 나는 이걸 해낸 사람이야 라는 믿음이 생긴 건데요.
이 7일을 내가 했다라는 그 성취감도 진짜 컸고.
달리기 초보, 군것질러, 퇴근하면 움직이기 싫었던 제가 일주일간 하루도 빠짐없이 달렸다는 것만으로도 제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웠습니다. 달리기는 단순히 운동이라는 개념을 넘어서 몸을 다시 건강하게 만들고 지친 마음을 다독이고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되찾게 하는 운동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한번 시작해보세요. 속도도 거리도 남과의 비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뛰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달리는 동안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만 달려보세요. 그러면 그 변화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만족감으로 돌아올 거예요.